안녕하세요, 슝슝튜브 여러분. 오늘은 상자를 까볼 거예요. 자, 지금 제가 브롤 상자 열다섯 개 있고요.
열어보면 안 되고 까봐야 돼.
대형 상자는 두 개 있어요.
한번 가까이 한, 한번 보여줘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있습니다.
음, 네.
제가 지금 보스전 크레, 크레이지 육, 육 아닌 육, 이거든요.
크레이지.
근데 이렇게요.
그러니까 지금 저 마스터를 깨가지고 크레이지를
좀 전에 깼죠, 그죠?
된, 네, 알려줘가지고요.
그리고 너를
네.
깼어요. 지금 콜트하고요.
네.
아, 그럼 알려준 사람은요, 어, 불이랑 엘프리모 했어요.
아닌데, 좀 있는데, 이렇게가 맞는데. 아니, 그렇게가 아닌데.
자.
근데 저 몇 번 죽었어요.
아. <laughs> 자, 그러면, 자, 지금, 어, 못 뽑은 캐릭터가 뭐뭐가 있어요?
뽑은 캐릭터요?
없는, 없는 캐릭터가 뭐뭐가 있어요, 지금?
그게
지금요?
네.
캐릭터 좀 많죠?
그렇게 맞다.
네.
네, 지금 스무 마,
이게 다 이거
지금
스무 개 있네요, 캐릭터가, 그죠? 얼굴 보여주면서 해야지, 얼굴.
여, 여섯 개가, 여섯 개가 없어요.
얼굴은 보여줘야지, 여기 얼굴 보여줘야죠. 일곱 개가 없죠, 일곱 개가.
아, 일곱 개네요.
네.
일곱 개가 없어요.
자, 이번에 그 상자 뽑으면서 뭐 뽑고 싶어요?
봐봐.
크로우 뽑고 싶어요.
아, 크로우 전설인데 나올 수 있을까요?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크로우가 되게, 되게 희박해가지고 아마 뽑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이게요.
자, 한번 해볼까요? 가까이서 한번 보고. 자, 여기 좀, 좀 보이게 좀 보-, 해줘야지. 어.
자, 해볼게요.
자, 뭐부터 뽑을 거예요?
음,
엄마, 그러면 이게 마지막으로 하려고 돼, 이거.
브롤 상자요.
아, 보상자 열다섯 개.
네.
엄마, 내가 알려줄게.
자, 행운을 빕니다.
먼저 밑에부터 한다.
네.
그리고 위에 한다.
자, Let's go!
오케이.
빠라밤. 음, 열여섯 개 제시. 아, 포코. 아, 티켓.
오티켓.
아, 티켓 나왔죠?
네.
자,
엄마, 그러면 밑에부터 해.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이게 나오는, 나오는 게 있어요.
밑에. 밑에.
아, 두 개 남죠, 그죠?
엄마, 밑에부터 해, 밑에. 위에는 내가 할게.
몇 개 나오는지가 알아요.
맞아요.
빵이면은 보너스도 안 주는, 안 준다는 뜻이에요.
엄마, 위에는 내가 할게.
네.
알겠지?
그리고 노란색이고 일이 있으면은 보너스 한 개 준다는 거예요.
엄마 또 해버리지.
아, 잘하네요.
네. 제가 이게 뭐지 했는데요.
비비, 어, 비비.
이제 알았어요.
아, 남은 아이템이 없네요.
그게요. 지금 상자 열두 개 남았어요.
오, 삼십 개 나왔어. 코인 삼십 개 나왔어.
삼십 개.
아, 남은 아이템 없네요.
그 캐릭터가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구백구천, 구백구, 구백오다, 구백오다,
아, 어! 몇 개 남았어요, 이제?
열 개 남았어요.
구백오다, 구백오, 다,
아, 다섯 개 동안에는 뭐가 안 나왔어요, 그죠?
네.
구백오, 구백오다!
자, 한번 다시 한번 뽑아봅시다.
구백오다!
아홉 개, 니타.
구백오다!
보너스 안 나오네요.
알겠어?
그러게요.
어떡하죠? 안 나올 것 같은데요. 팸이 업그레이드 됐네요.
아, 오, 어, 보.
어프 업그레이드네요.
보 업그레이드, 오.
어떡하죠? 이게 상자가 여덟 개밖에 없는데요.
나 나중에 뽑아.
아.
상자가 이제 일곱 개밖에 없습니다.
왜 그래? 돈은 뭘
자,
오십 개 나왔어. 코인 오십 개 나왔어.
캐릭터는 안 나와도 돈은, 돈은 좀 괜찮아요.
네.
십 레벨 델라워 지금
오, 지금, 지금 많이 모았네.
네, 삼백 몇이에요.
삼백구십삼 개 모았네요.
근데 콜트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팔백 개예요.
팔백 개 모아야 되네요.
그럼 레벨 팔이에요.
와.
지금 실리도 그래요.
어.
레벨 칠이에요.
네.
또 뽑아볼게요.
네.
나올 줄 알았는데요.
아, 나왔죠?
어, 보너스 나옵니다.
어? 보너스! 아, 티켓이네요.
티켓이네요. 아까는 보석수 나왔어요.
어, 그러게요.
여기 제가 크레이지를 하고 싶어서
자, 보너스 과연 나올까요? 어?
나오네요. 뭘까요? 또 티켓이네요.
아, 오, 티켓 두 개 나왔어요, 이번엔. 와우. 과연?
또 나올 줄 알았는데요.
과연?
보너스는 안 나옵니다.
아. 자, 세 개 남았죠?
네. 이십 개 나왔습니다.
애니, 어, 보너스 나왔어요.
네.
아, 티켓이죠.
티켓이네요, 또. 보석은 왜, 왜 이렇게 안 나올까요?
그러게요. 과연?
실리 업그레이드 되면 좋겠어요.
아,
지금 상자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백팔십 개. 아, 그 많던 거 다 썼네요.
아까 그 열, 열아홉 개를 그냥 뽑, 뽑, 하지, 어, 뽑지 말까 그랬나? <laughs> 괜히 까버렸네. 나 그래도 캐릭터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열아홉 개군.
자, 한번.
자, 나머지 다 까볼게요.
아, 아,
아, 대형 상자.
아, 브롤, 브롤 상자는 다 뽑았습니다. 이제 대형 상자가 두 개가 남았네요. 바로, 칠십구 개,
칠십구 개 나왔어요.
열두 개, 다이너마이크. 과연 보너스가 나올까요?
업그레이드네요.
어? 보너스 나왔어요. 어, 티켓 네 개.
네.
티켓 많이 생겼죠? <gasps> 과연 캐릭터가 나올까요?
나올 수 있어. 안 나오네요. 오펜 업그레이드예요.
아,
보너스 나오네요.
오!
오, 보석이에요.
보석 나왔어요.
드디어 보석 세 개 나왔네요.
아, 다 썼네요.
아, 근데 다음에 브롤 상자랑 이거 또 많이 좀 모아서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인사해야지.